우리가 함수를 배울 때 인자로 넘겨줬던 것들이 전부 변수 아니면 값이었어요. 그런데 함수의 인자로 넘겨줄 수 있는 것들은 어, 해당 언어에서 사용하는 모든 요소를 인자로 넘겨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물론 이제 명령어나 <laughs> 함수는 안 되고 값을 저장하고 있는 요소들, 모든 요소들을 이제 넘겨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토핫키에는 변수랑 Object 두 가지로 그게 이루어져 있으니까 Object도 인자로 넘겨줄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고요. 우리가 변수를 그 call by reference로 넘겨줄 때는 앞에다가 by reference라는 걸 적었는데 아마 배열도 뭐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오토핫키에서 제공을 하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사용을 하는 걸 권장을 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냥 똑같이 이름으로 적으시면 돼요. 이 배열 인자라는 게 배열 object를 넘겨받을 인자를 의미하는 거고요. 대신에 그 배열 인자라는 거를 call by value로 넘겨받으실 때는 뒤에다가 이렇게 별표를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어, 이 별표가 call by value로 받아온다는 걸 의미를 해요. 그리고 그냥 이름만 적으면 얘는 call by reference로 받아오게 됩니다. 이게 좀 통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늘 <laughs> 얘기를 하는 거지만 좀 너무 중구난방인 것 같아요. 물론 오토핫키는 굉장히 대단한 언어지만, 네, 찬양을 하지만 저도 좀 통일을 한다면은 사용하는 입장에서 헷갈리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Object를 인자로 사용을 할 때는 그냥 인자의 이름만 적으면 call by reference로 동작을 하고요. call by value로 동작을 시키고 싶을 때는 뒤에다가 별표를 적는다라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사용을 하실 때도 call by value로 사용을 하실 때는 뒤에 별표를 넣어 주셔야 되고요. call by reference로 동작을 하실 때는 어, 동작을 하도록 만드실 때는 이제 별표 없이 그냥 이름만 이렇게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도 한 가지 참고할 사항이 call by value를 표시하는 게 이 별표잖아요. 그런데 이제 함수를 정의할 때나 함수를 호출할 때 둘 중 한 군데라도, 한 곳에라도 별표가 있으면 call by value로 동작을 합니다. 함수를 정의할 때 call by reference로 정의를, 정의를 했더라도 함수를 호출할 때 이제 별표를 붙이면 어, call by value로 동작을 해요. 뭐 이거는 좀 유동, 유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 있는 유, 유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서 또 얘기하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헷갈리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어, 뭐 실습 거리를 만드는 건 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이번에는 이름을 배열이라고 할까요? 헷갈리지 않게. 자, 이렇게 하면은 아까 우리가 변수를 사용을 해서 만들었던 add라는 함수를 배열을 사용을 해서 만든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요소를 사용을 해서 더하기를 하고 그 결과를 배열의 세 번째 요소에 저장을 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면 call by value로 호출이 되면 당연히 그 배열이 변경이 안 되는 게 맞겠죠. 그리고 call by reference로 호출을 했을 때만 그 배열의 내용이 변경이 되는 게 맞는 거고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하고 아, 지금 여기 계속 이름을 이렇게 똑같이 하는 이유가 여기서 만약에 배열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어, 얘는 물론 글로벌로 생성이 될 테지만 오토핫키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글로벌로 생성을 하니까. 근데 얘는 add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지역 변수죠. 그래서 이름이 동일해도 add 안에서는 얘를 활용을 하면 되니까 이름이 동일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름을 동일하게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요소만 넣었어요. 그럼 세 번째 요소는 없는 거고, 원래는 첫 번째, 두 번째 요소를 사용을 해서 세 번째 요소를 새로 만들어서 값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배열의 세 번째 요소를 메시지 박스로 띄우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하는 방법이 call by reference죠. 실행을 해보면 이 배열 내부의 내용이 변경이 되어서 세 번째 요소에 값이 삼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어요. 이걸 call by value로 호출을 해보면 세 번째 인덱스의 요소가 없기 때문에 아무런 값도 띄우지 못합니다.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고요. 이걸 지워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던 이제 둘 중 어느 곳에 있어도 call by value로 동작한다는 거 보여드린 거고요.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까와 동일한 걸 배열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swap도. 자, 이렇게 하면은 일 번 요소와 이 번 요소의 값을 서로 바꾸는 함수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swap을 호출한 다음에 일 번과 이 번의 값을 띄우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요소와 두 번째 요소의 위치가 변경이 되었어요. 지금은 call by reference로 동작을 하는 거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call by value로 동작을 시키면 아까 봤던 것처럼 이게 변경이 안 되고 기존의 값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 배열과 이 배열이 다른 거예요. 여기 배열에 있는 값들을 얘가 복사를 해서 들고 있는 거고 이 함수 안에서 사용을 다 하고 나면은 얘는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처음부터 값 넘겨줄 때만 사용을 하는 거고 그 뒤부터는 얘는 사용이 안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배열도 함수의 인자로 넘겨줄 수 있다라는 것도 배웠고요. 반대로 배열을 이제 return으로 반환을 할 수도 있어요. 이걸 활용을 할 때 우리가 return은 한 번에 하나의 값만 넘겨줄 수 있다고 했으니까 배열은 여러 개의 값을 담을 수가 있어요. 그럼 한 번에 하나의 배열을 보내면 한 번에 여러 개의 값을 보내는 거랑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여러 개의 값을 결과로 받고 싶을 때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은 뭐 기존에 그 변수 사용할 때랑 똑같아요. 그 배열 이름을 그냥 return 뒤에다가 적어주시면 되고요. 받아올 때도 함수 호출하고 그 함수 호출 결과를 받아오는 방법, 그냥 여기 배열 이름을 적고 땡땡는 한 다음에 함수를 호출을 하시면 그 결과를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한번 해봐야겠죠. 이 add 함수를 사용을 할까요? 어, 배열을 넘겨줄 때는 이렇게 return이라고 적고 그 배열 Object 이름만 적어주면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만 하면은 이제 add 함수를 실행을 하면은 반환되는 값으로 이렇게 배열을, 배열을 넘겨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return 받는 결과를 배열 이라는 Object에다가 받게 되면은 새로운 게 새로운 object가 생기고 얘가 돌려주는 object를 여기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뭐 지금 구조상으로 보면은 이 배열이 여기로 넘어가서 여기서 사용이 되고 다시 넘겨받는 걸 새로운 변수에 저장이 되는 건데, call by reference로 동작을 했을 경우에는 여기 새로운 인덱스의 값이 저장이 되어서 똑같은 그 내용을 가진 배열이 되겠지만 call by value로 호출을 하면은 이 배열은 이제 넘어가긴 하지만 사용되는 건 여기 안에 있는 지역 변수가 사용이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이렇게 유지가 될 거고요. 새로 받은 배열은 세 번째 인덱스가 추가가 돼서 반환이 되게 되는 겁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일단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인덱스까지 표시를 하도록 해서 실행을 해보면은 세 번째 인덱스가 없죠. 그러니까 넘겨주기는 했지만 call by value로 넘겨줬기 때문에 세 번째 인덱스가 추가가 안 됐어요. 그리고 비교를 하기 위해서 같이 한번 띄워보면 어, 이 기호가 엔터를 의미를 하는 거고요. 한 줄 띄어서 글이 나올 겁니다. 자, 윗줄에 있는 게 배열의 내용이고 아랫줄에 있는 게 배열 이의 내용입니다. 배열 이는 여기서 이제 add 함수 안에서 새로운 내용이 추가가 된 것까지 반영이 돼서 반환을 했기 때문에 세 번째 요소인 삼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object를 반환을 할 수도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굳이 반환을 받지 않아도 call by value 말고 call by reference로 실행을 시키면 뭐 이거 이걸 보면은 지금 메모리 공간 하나를 더 잡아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메모리 관리 측면에서 그건 좀 비효율적인 방법이다. 그럼 굳이 반환할 필요 없으니까 call by reference로 호출해서 여기에 추가를 하자. 동일한 내용이니까요. 만약에 수, 두 개가 서로 다른 값들을 가진다면, 그 값들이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진다면 뭐 당연히 return을 통해서 받는 게 맞는 거겠죠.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음, 보시면 첫 번째 배열의 값이 반영이 되었어요. 어, 그리고 한 가지 또 참고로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아까 그 call by value랑 call by reference 말씀드리면서 call by value를 의미하는 게 별표고 둘 중에 한 곳에만 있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참, 네. 이것도 직접 막 해보지 않았으면은 몰랐을 내용이고 지금은 간단한 테스트에서 발견이 돼서 정, 정말 다행이지만 굉장히 긴 스크립트 내에서 이런 오류가 발생을 했다면 찾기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은 내용인데 둘 중에 하나만 그 call by value 기호를 넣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보시면 값을 제대로 못 받아와요. 아까는 call by value로 동작을 시켜도 값을 받아왔었잖아요. 그런데 값을 제대로 못 받아옵니다. 이게 내부적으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 배열을 넘겨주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call by value도 아니고 reference도 아니게 동작을 하는 건지. 그래서 처음에 사용 방법 알려드렸을 때 제가 적어 놓은 것처럼 call by value로 사용을 하고 싶으시면 웬만하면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요. call by reference로 사용을 하, 하실 때는 뭐 다른 거 안 붙여도 되지만 여기는 양쪽에 다 별표를 붙여, 붙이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배열을 리턴을 안 하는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만 붙여도 상관은, 상관이 없기는 한데, 그래도 경우의 수가 많아지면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늘어나는 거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 가지 방법을 딱 정해서 그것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강의에 알려드릴 내용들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어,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은 옵션 값을 설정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함수 인자의 기본값을 할당하는 방법, 그리고 메모리 관리 또는 글로벌 변수를 사용 안 해도 함수 내부에서 외부의 변수를 제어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쓰일 수 있는 call by reference, 그 다음 call by value와 call by reference에 대한 개념도 배웠고요. 그리고 함수의 인자로 object도 사용이 될 수 있다는 것도 배웠고 object를 반대로 반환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어, 오늘 배우신 내용들은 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간 결국에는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어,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들을 사용을 하는 날이 오면은 그건 여러분들의 스크립트의 어, quality, 등급, 어, 여러분들의 실력이 조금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걸 의미를 하게 되는 요소들입니다. 어, 그래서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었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강의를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더라도 꼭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굳이 필요 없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게 어, 욕심을 부리는 만큼 배워야 될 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강의 내용도 이제 배워 놓으시면은 본인에게 반드시 이제 분명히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까 어, 처음 강의를 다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포기를 절대 하지 마시고요. 어, 꼭 본인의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번 강의는 제가 여러 번 다시 찍었어요. 이게 설명을 하다가 뭐 이십 분 넘게 촬영하다가 다시 지우고 다시 찍고 막 이렇게 여러 번을 반복을 했거든요. 제가 설명을 하면서 아, 제가 얘기하는 말을 듣고 이제 이해를 하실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계속 들어가지고 최대한 쉽게 풀어서 이해하기 쉽도록 제 설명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다시 찍었는데, 이제 들으시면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이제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늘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계속 보시다 보면은 이제 이해가 되실 거니까 이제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힘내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토핫키 A to Z 스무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